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대중적인 시스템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구 세대 아이 파이브가 출시가 되었죠. 많은 평들이 있는 인텔 구 세대 프로세서인 아이 파이브 구천사백 에프 모델을 탑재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현재 금일 기준 약 백십만 원 중반대에 형성된 시스템입니다. 전체적인 사양 자체가 낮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좀 어떻게 보면 현실적인 게임용 컴퓨터이기도 하죠. 일단 씨피유가 구천사백 에프라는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는 비 삼육공 엠 박격포 모델, 그리고 램은 삼성전자 디디알포 이만 천삼백 총 두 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이공육공. 씨피유 부스트가 all core가 삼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터집니다. 여기서 순정 쿨러를 쓰면 조금 발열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써모랩 BADA C라는 제품을 탑재했어요. 그래서 제가 게임하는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계속 삼 점 구 기가헤르츠 all core boost가 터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충분히 가정에서 게임을 즐기기엔 메리트 있는 boost clock이기 때문에 일단 BADA C를 탑재해서 부스트가 잘 터지도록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SSD 같은 경우는 마이크론사의 Crucial 엠엑스 오백 이백오십 기가바이트의 사타 쓰리 타입의 SSD가 탑재가 되었고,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브라보텍 엑스 팔일공 모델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전면에 에이알지비 팬 세 개와 후면에 에이알지비 팬 세 개, 그리고 강화유리 구성이 되어 있는 케이스로 이렇게 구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 같은 경우는 쿨러마스터사의 육백 와트 정격 파워 서플라이까지 구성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게임 테스트를 일단 세 가지 정도 진행을 했죠. 어, 배틀그라운드랑 오버워치 그리고 배틀필드 파이브 이렇게 세 가지 게임을 진행했는데, 어, 이 세 가지 게임을 진행하고 다른 게임을 안 한 이유는요, 다른 게임들은 무조건 잘 됩니다. 정말 그냥 잘 되는 게임들이고요. 일단 배틀필드 파이브가 사양을 가장 많이 먹고 알티엑스 ray tracing을 지원하는 게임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켰을 때 게임이 지원하는 옵션, 중간 옵션 정도가 됐을 거예요. 거기다 이제 ray tracing 기능 다 키고 게임을 즐겼고요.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 울트라 옵션, 오버워치가 높음인가? 높음으로 아마 세팅을 했을 거예요. 이 세 가지 게임들을 다 정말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었어요. 리그 오브 레전드나 피파나 던파, 몬스터 헌터 월드 이런 게임들을 다 정말 그냥 가정에서 쾌적하게 즐길 수 있는 사양으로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이제 뭐 조금 사양을 변경하실 분들은 뭐 라이젠 이천육백 정도로 가셔도 되시고요. 다른 건 뭐 크게 변함없이 이대로 쓰시면 가정에서 풀에이치디 환경에서 충분한 게이밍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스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컴퓨터 문의 같은 경우는 옆에 띄워드리는 양컴 홈페이지 혹은 전화번호, 카카오톡을 통해서 혹은 매장 방문을 통해서 문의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가정용 표준 게임용 컴퓨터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